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서 이곳으로 한번 갖다 붙여보고 싶은데요. 자, 이곳을 갖다 붙이게 되면 백이 이렇게 젖혀옵니다. 그러면 흑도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백이 또다시 흑의 활로를 줄여오면 지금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는 불가능하니까 여기 뒤에서부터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자, 여기 때려내봤자, 자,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단수 치게 되면 여기 흑돌이 먼저 잡히게 돼요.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기 귀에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가는 것은 방향착오예요. 지금은 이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 백돌을 어떻게 두면 잡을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수읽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뭔가 이렇게 젖혀가는 수는 이곳이 끊어져서 이 돌을 잡으러 갈 수는 없어요. 자, 그렇다고 이쪽부터 단수를 치자니 지금 백이 그냥 알기 쉽게 이 돌을 잡아두기만 하더라도 더 이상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선 정말 멋진 수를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침착하게 뻗어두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우선 백은 여러 가지 응수법이 있어요. 일단 이쪽으로 이렇게 단수를 쳤다. 그러면 흑이 여기로 찔러 들어가죠. 그러면 백이 이렇게 차, 밖으로 탈출을 하려고 그러면 여기 찔러 들어가는 순간 황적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곳으로 연결을 했다? 그럼 여기를 막아가는 순간 너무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죠. 의외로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백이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버텨갔다. 자, 이 수순 상당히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이때는 여기를 하나 이렇게 훅 찔러가는 수가 좋아요. 자, 이쪽으로 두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단수 치면 꼼짝마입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나갈 수가 없죠. 때려내는 순간 여기 돌이 잡히기 때문에 이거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여기를 연결하자니 막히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너무나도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두면 백 입장에선 가장 진짜 이 장면에서 까다롭게 버티는 수가 이런 수예요. 자, 이쪽으로 두었을 때 흑이 약간 혼란스럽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쪽으로 두자니 나가버리고요. 자, 이쪽 때려내면 이렇게 나가서 오히려 잡으러 갔던 흑돌이 잡혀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단수를 치자니 지금은 왠지 뭔가 백도 되게 멋있게 두어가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오면 지금은 여러분 백이 이곳으로 두어올 텐데요. 하지만 별게 없죠. 이쪽으로 끊어버리는 순간, 자, 지금 이 돌이 모두 단수기 때문에 여기 때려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지금 보시다시피 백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사실 이렇게 두면 백이 다르게 반발하는 수가 있기는 하죠. 이렇게 두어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흑돌이 잡혀요. 그래서 이 문제가 약간 여기서 까다로워질 수가 있는데, 여러분 지금 이쪽으로 두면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두어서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수가 있죠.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두는 수가 있냐면 아예 공배를 꽉꽉 메워가는 거예요. 이곳부터 두는 겁니다. 백이 이렇게 두면 이때 조심하셔야죠. 이곳을 두면 두 집을 내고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어떠한 수가 있죠? 아예 이곳 급소 자리까지도 흑이 다 그냥 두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백돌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곳을 막아가게 되면 끊어오더라도 여기 먹여치는 순간 보시다시피 백이 먼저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돌과 수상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왜냐면 여기 백돌을 잡으러 가는 수는 여기 돌이 약하고 이쪽 돌도 약하기 때문에 이 돌을 잡으러 가는 건 불가능하다 생각해서 귀에 있는 돌과 수상전을 벌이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 이 돌을 잡으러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 첫 수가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빠지는 수죠. 이쪽으로 잡으면 밀고 들어가요. 연결하면 젖혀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고요. 빠져나가는 건 환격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이렇게 입구자로 꼬아왔다. 이때는 하나 찔러 가고요. 자, 이렇게 막아왔을 때 단수 치는 거예요. 자, 이 돌이 빠져나갈 시간이 없어요. 자, 때려내는 순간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백이 먼저 잡혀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은 뭔가 이 장면에서 좀 더 꼬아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두어 가보고 싶거든요. 자, 이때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이곳부터 단수 치세요. 하지만 이렇게 젖히는 순간 아무 수도 없죠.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 이렇게 두는 순간 여러분 이곳으로 막으면 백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니까 여기선 좀 더 타이트한 수를 발견하셔야죠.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단수 쳤을 때 흑에겐 진짜 절묘한 맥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맥점이 바로 어딥니까? 이곳으로 키워서 백돌을 단수 치러 가는 거예요. 백이 이곳을 잡으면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또 막아가는 거죠. 이곳 끊어오면 먹여치기. 자, 이렇게 수상전을 벌이면 흑이 먼저 백돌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